이미지 센서 부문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자랑하는 일본 소니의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소니는 화웨이와의 거래 비중이 높은 편인데 미국의 제재로 화웨이 스마트폰 점유율이 급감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반면 삼성은 최근 핫하게 뜨고 있는 샤오미의 자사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어 소니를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삼성전자는 자사가 개발한 이미지 센서 신제품을 중국 샤오미의 최신 스마트폰에 공급하며 시장 점유율 확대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삼성은 샤오미와의 협력 강화를 통해 시스템 반도체 분야의 유망주인 이미지 센서 사업을 확대하고 글로벌 업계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일본 소니에 반격을 가한다는 전략입니다. 삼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지난달 이십삼 일 출시한 이미지 센서 신제품 아이소셀 지엔투를 샤오미의 최신형 스마트폰 미 십일 울트라에 공급할 예정입니다. 앞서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양산에 성공한 일억 팔백만 화소의 아이소셀 브라이트 에이치엠엑스를 샤오미 스마트폰에 탑재하는 등 다양한 제품군에서 샤오미와의 협력을 강화해왔습니다. 최신 스마트폰 미 십일 울트라에 탑재되는 삼성의 아이소셀 지엔투는 자동 초점 기능이 강화된 오천만 화소 이미지 센서입니다. 삼성전자는 이 제품에 세계 최초로 픽셀을 대각선으로 분할하는 듀얼 픽셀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이미지 센서는 카메라로 들어오는 빛을 디지털 신호로 변환해 기기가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반도체입니다. 최근 스마트폰 카메라뿐 아니라 자율주행 자동차, 사물인터넷, 드론으로 이미지 센서의 영역이 확대되면서 스마트폰 반도체 분야의 차세대 먹거리로 핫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이미지 센서 분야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보면 지난해 매출액 기준으로 일본 소니가 사십오 점 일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이어서 삼성전자가 십구 점 팔 퍼센트로 이 위이며 중국 옴니비전이 십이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상위 세 개 업체가 칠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로 화웨이에 모바일용 이미지 센서를 공급하는 소니가 업계 일 위 지위를 유지하고 있고, 삼성은 샤오미에 납품하면서 소니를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소니의 주요 고객인 화웨이가 미국 제재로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주춤한 모습을 보이면서 지난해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 소니와 삼성전자의 점유율 격차도 줄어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화웨이의 빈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샤오미의 선전으로 삼성전자 이미지 센서 점유율 역시 동반 상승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시장조사 업체 티에스알에 따르면 올해 백칠십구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이미지 센서 시장은 연평균 십일 점 사 퍼센트 성장해 이천이십사 년 이백사십팔억 달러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처럼 삼성은 샤오미와의 협력 강화로 이미지 센서 분야에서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상 삼성 이미지 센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